민주당의 공천 헌금 의혹 사건의 바로 핵심 인물이죠. 강선우 무소속 의원이 오늘 아침 경찰에 피의자로 출석했습니다. 지난달 29일 김병기 의원과의 대화 녹음이 공개된 지 22일 만에 공개석상의 모습을 드러낸 겁니다. 자, 서울청에 들어서기 전에 강선우 의원은 취재진 앞에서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고 사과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의 삶에 원칙이 있다. 그리고 그 원칙을 지키는 삶을 살아왔다고 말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첫 출석인데 어떤 얘기 하실 예정인가요?
이런 일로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있는 그대로 사실대로 성실하게 조사에 임할 것입니다. 저는 제 삶에 원칙이 있고 그 원칙을 지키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공천헌금 1억 직접 받으셨습니까? 돈 받고 김병 공천에 도움 준 사실 있으십니까?
자, 오늘 강선우 의원이 경찰에 출석을 하면서 그동안 민주당 공천 헌금 의혹의 핵심 인물들로 주목받았던 그 대상들이 이제 모두 경찰 조사를 받게 된 겁니다. 자, 이제 경찰은요, 이 사람들의 진술을 토대로 해서 지난 2022년 당시의 상황을 모두 재구성하게 됩니다. 먼저 지난달 말 처음으로 공개됐던 이 논란의 출발점이 됐던 이 김병기 의원과 강선우 의원의 대화 내용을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1억 이렇게 뭐 그 돈을 갖다가 받은 걸 사무국장이 그러니까 보관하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일반인들이 이해하기는 쉽지 않은 얘기들이거든요. 강 의원님이.
그렇죠, 그렇죠. 정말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던 거죠, 정말로.
녹취에서도 나는 이렇게 살아오지 않았다, 이렇게 읍소하기도 했었죠. 그리고 오늘 기자들 앞에서 본인은 원칙이 있고 원칙을 지키는 삶을 살아왔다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사실상 자신의 혐의를 부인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앞선 조사에서 김경 서울시 의원과 또 전 보좌관은요, 강선우 의원의 주장과는 다른 진술들을 해왔습니다. 과연 오늘 강선우 의원은 경찰의 어떤 질문들을 마주하게 될까요? 그 질문들 대표적으로 저희가 세 가지로 꼽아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입니다.
원칙을 지키는 삶을 살아왔다는 강선우 의원, 과연 1억 원이 오갔던 그 자리에 실제로 있었는지 여부입니다. 일단 김경 서울시 의원은 셋이 모두 있는 자리에서 1억 원을 건넸다고 이미 진술한 바 있고요. 또 전 보좌관 카페에서 셋이 만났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쇼핑백만 전달했다. 일단 김경 서울시 의원과 강선우 의원의 전 보좌관 셋이 만난 것은 사실이다라고 진술을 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오늘 강선우 의원이 경찰에서 어떻게 진술을 하냐입니다. 왜냐하면 이 전까지는 나중에 보고를 받고 돈을 받은 사실을 알았다라고 지금까지 입장을 견지해 왔었죠. 자, 이 부분이 궁금합니다. 일단 두 사람의 진술과 완전히 엇갈리는 입장이었던 강선우 의원. 자, 오늘은 어떤 진술을 하게 될지요?
일단 강선우 의원이 입장을 할 때 원칙이 있고 원칙을 지켰다라고 말을 하고 들어갔는데요. 이건 얼핏 들으면 나는 무죄다라고 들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걱정스러운 게 만약에 이제 수사를 받았고 나중에 뭐 기소돼서 재판이 받았는데 유죄가 되면 저 말을 어떻게 주워 담을 수 있을까 사실 우려되는 지점이고, 결국에 저는 이 어떤 사건의 전개가 이 전직 보좌관도 이 일을 알았느냐 못 알았느냐 사실 이렇게 좀 전개가 돼가는데, 그것만 빼고 나면 결국에는 강선우 의원과 김경 시의원 둘 간에 돈을 주고 받았냐 이게 사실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지금은 일단 김경 시의원의 진술은 구체적인 상황과 또 돈을 주게 된 이 배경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대질 신문까지 좀 필요한 상황이 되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됩니다.
네, 일단 전 보좌관과 김경 서울시 의원의 대질신문은 김경 시 의원이 거부를 하면서 대질신문이 무산이 됐죠. 하지만 강선우 의원과의 대질신문은 어떻게 될지도 관심입니다. 자, 두 번째 의문입니다. 김경 서울시 의원은요, 전 보좌관이 먼저 한 장을 요구했다. 그러니까 1,000만 원이 아닌 1억 원을 요구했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공천에 관한 언급은 없었다라고 진술했습니다. 한마디로 대가성을 부인하는 그런 내용이겠죠. 그러면 강선우 의원은 뭐라고 했을까요? 일단 반환 시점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반환을 했다라고 진술한 거는 똑같아요. 그런데 시점이 다릅니다. 강선우 의원은 즉시 반환을 지시했고 반환한 것까지 확인했다고 얘기를 여태까지 해왔고요. 자, 오늘 뭐라고 그럴지 궁금합니다만 김경 서울시 의원은 돌려받았다. 그런데 반환 시점은 언제인지 애매합니다. 그런데 반환 시점이 이 모든 전체 혐의에서 크게 중요한 부분인가요?
일단 언제 돈을 돌려주었느냐라고 하는 부분은 강선우 의원에 대한 처벌이 얼마나 중하게 내려지느냐 이것과는 굉장히 직결됩니다.
아하. 네.
그러니까 비록 돌려준 시점이 금품을 받은 시점과 어느 정도의 간격이 있어서 불법 정치자금에 관한 정치자금법 위반죄가 성립하더라도 그것이 간격이 짧으면 그래도 가벌성이 조금 더 줄어드는 요인이 될 텐데 몇 달이 지나서 돌려줬다고 하면 그건 뭐 최대치의 처벌을 피하기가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강선우 의원은 본인의 해명이 이미 사실이 아닌 것이 국민들께 드러난 부분이 있죠. 저 즉시 반환을 지시했다고 하는 같은 SNS 글에서 본인은 공관위원이었지만 자기 지역구에 대해서는 의견 표명을 할 수 없었다라고 주장했지만 그것과 정반대되는 회의록이 이미 나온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선우 의원의 주장은 김경 서울시의원, 남모 전 사무국장 그리고 강선우 의원 본인 이 세 명의 주장 중에서 가장 신빙성이 떨어지는 것으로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미 김경 서울시의원은 자수서를 낸 상태, 즉 자기 자신의 형사처벌을 감수한 마당인데 거기에서 언제 돌려받았다라고 그 시점을 특정했을 겁니다. 그러면은 그쪽에 더 신빙성이 높다고 보는 것이 상식적인 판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앞서 공천과는 대가성이 없다. 공천과는 관련이 없는 1억 원이 오고 갔다라고 진술이 나온 걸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결과를 보면 좀 의아한 부분이 있습니다. 당시 공천, 단수 공천으로 김경 서울시 의원이 공천을 받았었거든요. 자, 3명 후보 모두 컷오프 대상. 시간에 내몰려서 지역위원장인 강선우 의원의 의견을 듣고 당수 공천의 결론에 내렸다라고 합니다. 자, 일단 대가성이 없는 돈이었다고 하는데 결과로 보면 단수 공천을 받았어요. 김경 서울시 의원이. 이 부분에 대해서 또 강선우 의원이 오늘 뭐라고 진술할지 궁금하네요.
근데 사실은 그거는 지금 강선우 의원이 시점이 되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강선우 의원이 뭐 돌려줬다고는 주장하나 받았다는 시점이 공천을 앞두고 있었고 강선우 의원 또한 본인이 지역위원장으로서 공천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인물인 것 포함해서 공심위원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심위원이기 때문에 공심위원한테 돈을 줬다? 저는 이것 자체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금품이 오고 갔기 때문에 이 사람은 김경 시의원은 이 사람이 이제 뭐 얼마나 자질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공천을 돈으로 살려고 한 사람이 돈을 돌려줬다고 해도 결과적으로 단수 공천을 받았기 때문에 매우 부적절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공천을 돈 주고 시도한 사람인데 이것만으로도 부적격이잖아요.
네.
그 전에 컷오프 사유가 여러 있었지만 어쨌든 결과적으로 김경 시의원이 단수공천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강선우 의원이 이야기하는 뭐 원칙적인 삶을 살았다, 그리고 무슨 이거는 대가성이 없다는 주장이 사실은 증명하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 원칙적인 삶에 따라서 이 상황을 대처했다면 이런 일이 과연 벌어졌을까 궁금하기도 하고요. 일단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오늘 경찰 조사에서 강선우 의원은 상당히 본인에게 불리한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분명히 해야 될 겁니다. 경찰 조사 어떻게 진행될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모든 논란, 공천 헌금의 출발점이었던 김경 서울시 의원, 김경시 의원을 둘러싼 또 다른 의혹이 있죠. 김경시 의원이 소유하고 있는 상가 건물에 입주했던 업체가 서울시와 여러 건의 수의 계약을 했던 것으로 저희 채널A 취재 결과 확인이 됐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내용을 들어가서 살펴보니까요. 차명 사업으로 보이는 정황까지 포착이 됐습니다.
그렇게 볼 상황이 굉장히 농후합니다. 그러니까 전혀 관련이 없는 사람에게 사업자를 설립하게 만들고 김경시 의원이 자신의 소관 상임위에 있는 서울시의 어떤 용역을 그 업체로 하여금 수주를 하게 해서 그 이득을 본인이 봤다는 거예요. 이 바지 사장이라고 속칭 불리는 이분은 월 100만 원을 본인이 받았다.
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이분의 배우자 역시 등기 임원으로 올라가 있었는데 나는 그 사실조차 몰랐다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이 회사의 업무는 본인들이 전혀 관여하지 않았고 김경시 의원이 알아서 처리했다는 겁니다. 이 의혹뿐만이 아니죠. 김경시 의원의 가족들이 여러 법인을 설립하고 또 서울시로부터 용역을 받아서 수익을 챙겼다는 의혹도 여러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김경시 의원 같은 경우에는 어떤 국민이 선출한 공직을 패밀리 비즈니스, 자신의 사익 추구에 활용한 게 아닌가 이렇게 보이는 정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서울시에서 감사에 착수했기 때문에 어떤 결론이 나오든지 간에 이 문제의 소지에 대해서는 분명히 책임을 져야 할 부분이라고 보입니다.
저는 궁금한 게요. 김경 서울시 의원에 대한 의혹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면서 깜짝깜짝 놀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서울시 의원이 이렇게 이권에 많이 개입할 수 있는 건가? 다들 이제 국회의원만 많이 생각하다 보니까 시의원에 대해서 좀 몰랐던 부분들을 이번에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김경 서울시 의원, 이게 만약에 의혹들이 사실이라면 시의원 자리를 본인의 비즈니스 하는데 최대치로 활용한 게 되는 거 아닙니까?
사실 뭐 국회의원이나 뭐 광역의원이나 뭐 기초의원이나 똑같은 논리에 의해서 일을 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집행부의 예산이 있고 집행부가 그 예산을 잘 쓰는지 견제하는 일이잖아요. 근데 그 견제를 제대로 하지 않고 오히려 그 견제를 해야 되는 그 힘을 이용해 가지고 그것을 사업에 이용한다고 하면 우리가 아주 좋은 말로 표현한다고 하더라도 이해 충돌인 거고 쉽게 말해서 이제 불법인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개인의 도덕성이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건데 만약에 이런 일이 정말 뭐 민주당을 떠나서 이 서울시의회에서 얼마나 광범위하게 퍼져 있었는지는 예를 들어서 조사를 통해서 좀 밝혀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인다.
네. 네. 우리 대변인도 일단 기초단체에서 실제로 충분히 업무를 오래 하셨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여쭌 건데, 와, 이렇게 이권과 관련해서 서울시 의원이 결정을 해야 될 수 있는, 할 수 있는 영역이 많다는 거에 놀랐고, 이거는 뭐 비단 이제 서울시 의원, 김경 의원의 얘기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무슨 위원회가 있어요.
네.
그 위원회에서 승인을 해줘야지 뭐 그 사업이 진행될 수가 있죠.
네.
그러면 그 위원회 구성원 중에 서울시의회 시의원들이 당연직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 또 그 사업하는 사람들이 보통 청탁하거나 부탁하는 것은 예전부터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오히려 그걸 넘어서서 그 업체를 본인이 차려놓고 그걸 견제하는 그런 일을 맡았다고 하면 이것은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저렇게 해서 집행을 해서 얻는 수익, 사실 저기에 들어가는 돈이 다 서울 시민들이 낸 세금들 아니겠습니까?
네.
그 세금이 저런 이권 다툼의 특정인에게 흘러들어갔다. 이 사실을 이번에 새롭게 적나라하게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세금이 이런 식으로 새서는 안 되죠.